실명 준비 완료.
아니 이런 우리한테 깐다고 땡을.
Yeah, shotgun.
플래시 플래시.
실명.
아니 씨발.
<laughs>
지금 우클릭하면은 벽 뚫을 수 있어요.
바이 바이드는 저거야. 수비 캐릭이야. 바이스가 어딨지? 여기 있네. 퀵 개빠르죠? 이건 어떤데? 이건 몰랐지. 이건 누구지? 누구지? 누구세요? 아, 주, <laughs> 준혁이 형이구나. 아, 이 또 태워줘야 되겠구만. 아, 준혁이 형.
아 바이스 뭔?
아, 이 또, 또 나왔는데 또 안 해주면 또 섭하잖아. 어? 이 또 해드려야지 또.
나도 한 판도 안 해봤어. <laughs>
어? 아예 하라고 또 이렇게 내주셨는데 이 또 해야지.
나는 이제
안 하면 섭해.
이거 지금 발로란트 승률 조작하려 그러는 거야.
에이,
이거 tier들 다 내리게 하려 그러는.
뭔 소리야. 야, 스킬 뭐 사냐? 야, 잠깐만. 아, 덩, 덩꼬리. 벽을 어떻게 쓰는 거지 근데? 이거 벽 뚫잖아.
Uh, maybe shorty, maybe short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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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rty care.
섬광탄 설치.
Nice.
플래시 플래시 플래시.
가야지, 씨발, 가야지.
섬광탄 회수.
잡아주시고 벽 깔아주시고. 이거 어, 어떻게 깔어 벽?
벽에다가 해야 돼, 벽에다가, 벽에다가.
뭐라고 뭐라고 어떻게 깔으라고?
벽, 벽에다가, 벽에다가.
아, 오케이 오케이. 오,
어, 네.
벽 어떻게 써? 아! 아씨. 플래시 플래시. 아, 뭐고 이거. 아, 나씨. Nice nice. 아, 슛 나왔다.
Smoke, in smoke, in smoke, in smoke!
Nice nice. Heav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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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en.
씨발, 아, 씨발, 존나 시끄러. 잠깐만.
Kill him kill him. Nice.
Let's go!
아씨.
야, 그 플래시 반대벽에 깔려면 우클릭 눌러야 돼, 우클릭.
유일하게 가치 있는 축은 성공이야.
아, 우클릭이야?
아이, 그 플래시 한번 누르고 우클릭 써봐.
아니, 뭔 소리야. 아, 저 방금 회수, 회수했어요, 저 방금? 이
우클릭 하고 여기 깔아봐.
우클릭 우클릭 우클릭하고 깔아. 안 깔리는데?
실명 준비 완료.
이거 어떻게 터트려?
실명 준비 완료.
아니, 이런 우리한테 깐다고 땡을.
Yeah, shotgun.
플래시 플래시.
실명.
아니, 씨발.
<laughs>
지금 우클릭하면은 벽 뚫을 수 있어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아, 우클릭.
아,
오케이 오케이 우클릭. 나 딱 알았어. 이거는 어떻게 깔, 어떻게 하는 거지? 던지면 되나 그냥? 어, 나 이거 라인업 봤는데? 깔고 플래시 플래시 플래시
섬광탄 설치.
아니야,
플래시 가자! 아니야?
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이거 우클릭 눌러도 안 되는데? 어, 이거 어떻게 <laughs>
실명이다. 섬광탄 회수.
잠깐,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Yo.
적 발견.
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ye.
뭐야 게임!
잠깐 잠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왜?
아 씨발 빨리 지금 써봐 빨리.
하고
실명 준비 완료.
아니 우클릭 누르라고. <laughs>
아니 우클릭을 눌렀는데 안 깔려 형.
아 이거 벽 좀 얇아야 되나 그러면? 아니야 거기서 까봐. 깔릴 텐데?
안 깔린다니까?
땡 쓰지 마.
디사
<laughs> 아니야 형 스킬이 있는데 또 어떻게 안 써?
아, 안 써도 돼.
아, 잠깐.
괜찮아.
아, 형 그것 좀.
안 써도 돼, 안 써도 돼.
아 이게 뭔 말이야 형. 서운한데? 어어 깔았다.
섬광탄 설치. 섬광탄.
아 요렇게. 아 오케이 오케이.
섬광탄 회수.
아 나 알았다 알았다. 나 지금 알았다. 나 형 나 알았어.
오케이, 오케이.
마스터했어.
Let's play middle.
깨달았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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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보여줘.
아 잠깐만. 이거는 뭐 그냥 날리면 되는 건가?
지저 발견.
아 요렇게.
やばい。
가시덩굴 회수.
Don't flash.
플레이 쓰지 말래.
어? Don't, don't use flash?
아니 쓰지 마. 쓰지 마. A main 깔아.
Why why?
나랑 먹자. A main 먹자.
아 스킬이 있는데 왜 쓰지 말래? 아 이제 어떻게 쓰는지 알았는데. 아 왜 그래?
야, 푸지, 푸지!
어 nice nice.
아니.
It's okay it's okay 클로.
스파이크 확보.
어,
형 형 나 플래시 깔 수 있는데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I can smoke
뭘, 뭘 자꾸 기다려.
어, jet mid.
이건.
플래시 깔게.
어, one.
깔, 깔, 깔았고.
까봐.
아, 플래시, 플래시!
까봐.
플래시!
아군이 한 명 남았.
오른쪽에 있다.
뭐야 얘 왜 세 명이 있지? 왜, 왜 한 명은 mid 보러 안 가?
아니 이거 게임 잘못됐잖아.
아니 형 이거는 내 바이스의 문제가 아닌데? 아 형!
응?
원래 근데 첫 판은 이래. 뭔 말인지 알지?
아니, 모르겠어 이거는.
첫 판.
게임이 어지럽잖아 일단.
Smoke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첫 판이라서 그래. 첫 판. 첫 판은 원래 그래.
이제 실전이다.
들어.
실 섬광탄 함정 파괴.
어, 깼는데 내꺼? 왜 깨? 아 뭐야?
애매네요.
이건 뭐지?
가시덩굴 발사. 가시덩굴 활성화.
City smoke?
어, 어, 때리네? 오케이. 아이, I'm using ult, I'm using ult, I'm using ult.
오, nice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소바 사이트, 소바 사이트!
야, 총 없어. 소바 총 없어. 씨발, 소바 총 없어.
Go site, go site!
아!
내 오른쪽 보내줘, 형. 왼쪽 쳐봐.
맞아, 아, 아, 마켓, 마켓! 오케이, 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가시덩굴 발사.
이거 깔아놓고.
가시덩굴 발동.
잠깐만, 나 왼쪽 보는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 이 새끼 죽는다!
나 필.
운반자가 쓰러졌다.
왼쪽, 왼쪽! 아씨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필했다.
아, 아, 형!
응?
죽으면 어떡해? 뭐야?
피일이었어. 월샷 맞았.
백팔십구 등. 저거 왜 이렇게 커? 아, 근데 괜찮아.
아, 근데 이거.
바이, 바이드는 저거야. 수비 캐릭이야.
섬광탄 설치. 실명이다. 섬광탄 회수.
아, 이 캐릭터가 좀 별론데?
클로브 아웃.
오, 나이스.
일단 잡았고. 잠깐만. 아니, 이거 근데 진짜 별로다.
섬광탄 설치. 아직 준비 중.
써주시면서. 아니, 야, 여기 다 모여서 뭐하냐?
클로브 아웃.
야, 다 나온다, 다 나온다!
아, 채태븐, 채태븐. 어, 나이스.
덩굴 깔아주시고.
찢어 발겨라.
어떤데? 벽도 깔아. 오, 나왔다. 나온다, 나온다. 어.
나이스.
터트려 주시면서
가시덩굴 발동.
어.
하나 더 까주시고.
찢어 발겨라.
이건 어떤데?
가시덩굴 활성. 실명이다.
아, 쏘리, 쏘리. 아, 미안해. 아, 이거, 나, 나 다시 깔려고. 아, 미안해. 깔려있는 거 까먹었네.
이거 벽 올라오면.
네온 샷건이잖아.
마켓네요, 마켓네요.
어, 어, 씨, 아니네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이 벽을 내가 왜 못 올리게 만들어놨냐? 어, 나. 어떤데, 형, 내 캐릭?
사람?
그다음에
뺑 있어?
뺑 십사 초.
아, 씨발.
그러네.
어, 설하는데?
핸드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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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그러니까, 에이스.
형, 미드 있다. 오, 씨! 와, 진짜! <laughs> 아, 나 진짜 난리가 났네. 왜 안 깔려? 어떻게 깔아?
이게.
스모크. 미드리컨.
벽함정 설치.
근데 이거 사이퍼가 깰라고 할 것 같은데?
가시덩굴 발사.
어, 깼다, 깼다, 형, 내꺼.
이제 가시는 없어. 충전이 부족해. 섬광 섬광탄 함정 파괴.
플래시 딱 깔아놨어, 일단. 깼다. 아씨. 개쓰레기네?
제트 소바 왔어요, 제트. 나이스. 제트 소바 같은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.
씨티, 씨티, 비 씨티.
아, 야, 나 근데 형, 나 이거 깨달았다.
깨달았어?
어. 와, 이거 바이브 개별, 개, 개별로야.
말했잖아, 별로라고.
와, 야, 얘 진짜, 얘.
아, 걔는 딱 포지션이 데드락 포지션이라니까?
야, 얘 진짜 별로다.
버려줄 사람.
와, 나 딱 깨달았잖아. 왜요? 바이, 바이르 아니에요? 이마 이름 뭔데? 바이스. 와, 개별로다, 진짜로. 저 이 캐릭 다시는 안 해요.
약간 근데
진짜 별로인 것 같아.
섬광탄 회수.
그러면은
적중.
Watch out, two shot.
적군이 한 명
이걸로
어, nice.
남았습니다.
셋! 궁극기가 준비됐어.
아, 에이치피.
뭐?
이건 이겨줘라. 더 이상은 안 되니까. 온다 이거.
뭐?
자, 리콘 내가 봄. 됐고.
벽 발 가시덤 가시덤불 활성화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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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아, 레오필 레오필 레오필. 형 사이퍼도 필 계속 피 나르는 중. 구십육.
아, middle.
여보세요? 뭐야? 형 오면
아,
사이퍼 B main.
나 궁 쓴다잉.
소바 high mid.
어 뭐야, 우리 애가 죽었는데?
소바 B main.
나 궁대기 중. 있다 형. 쐈어 쐈어 쐈어. 잡을 준비 형.
야, 뒤에!
무조건 잡아야 돼 어떻게든. 어? 캐리 캐 어어.
어머 어머.
와, nice. 야, mid 하나.
아군이 한 명
Mid
어 뭐야?
남았습니다.
하나에 삼천 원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아니 씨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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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공격팀 승리.
제제. 와, 이걸 팀 엠브이피를 먹네. 아, 지렸다. 아닌가? 팀 엠브이피 아닌가? <laughs> 맞네. 와, 진짜 미치겠다. 아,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이거 이거 참.